가수 장민호님이 예전 예능 프로그램에 나와 공개했던 정동원 군과 찍은 사진들이 다시금 인터넷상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티비조선에서 장민호님과 미스트롯 멤버분들이 함께 출연했던 예능 프로그램 홍수아 학당 그중 뽕숭아 학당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칠일 방송편 현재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이날 방송 컨셉이 냉장고를 부탁해 컨셉의 방송으로 장민호님의 냉장고에 붙은 사진들이 화제가 됐었기 때문입니다. 이날 방송에서 공개된 장민호님의 냉장고 거대는 장민호님의 사진과 더불어 여러 다양한 사진들이 붙어 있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특히나 많은 사진들 중 유독 정동원과 함께 찍은 사진들이 붙어 있어 파트너즈의 애정이 얼마나 깊은지 알 수 있었죠. 이러한 뽕숭아 학당 이십일 년 시월 방송편에서 나온 장민호님의 냉장고 사진들이 현재 인터넷상에서 다시금 조명됨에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아직도 많은 장민호님과 정동원의 팬분들께서 이러한 장로님이 냉장고 사진을 보며 감동받고 계시기도 하죠. 장민호님과 정동원 군이 지금은 같은 프로그램에 나오지 않아 너무도 아쉬운데요. 함께 꼭 파트너즈가 프로그램 하나 있으면 좋겠네요.